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블러코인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블러 지금 6% 정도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만 어제 올라간 거를 생각 좀 해보자. 자, 어제 장대 양봉 만들었죠. 어제 올라간 폭이요, 종가 기준으로 20%가 넘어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장대 양봉 뒤에 나오는 건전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일단 어제 이렇게 블러가 급부상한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블러는요 어제 조금 이슈가 있긴 했어요. 근데 블러의 직접적인 이슈보다도 BTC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그리고 빗썸이나 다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 유니스왑과 관련한 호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자, 어저께 이 유니스왑이요 50% 넘게 올랐다란 말이죠. 자, 얘가 이렇게 올라간 배경이 뭐냐면 유니스왑이 프로토콜 수수료를 분배하는 내용의 거버넌스 제안을 상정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수수료의 일부를 지급한다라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렇다 보니까 갑자기 50%가 넘게 떡상을 했어요. 자, 이렇게 올랐는데 왜 갑자기 블러가 요동을 쳤냐면, 자, 여기 보이시죠? 블러가 자기 트위터에서 This is a great proposal, 그러니까 너무 훌륭한 제안이다. 유니스왑이 이거를 구현해내고 이 블러가 이 유니스왑의 경험으로부터 배울 수 있게 돼서 기뻐요 라는 내용의 트위터를 했어요. 그렇다라는 건 블러도 이 유니스왑을 모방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가능성, 이로 인해서 이 트위터 한 방으로 20%가 넘게 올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지금 블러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지는 가운데 유니가 올라간 것처럼 이렇게 블러가 갑자기 20% 이상 떡상을 했고요. 오늘은 어제 급등분을 일부 반납하는 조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사실 블러 같은 경우에는요 많이 올라가기도 했죠. 업비트 원활 상장, 이 고점을 넘고 넘어서 지속적으로 뭐하고 있죠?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친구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블러 어저께 불나방처럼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오늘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이런 평단, 낮은 평단에서 쭉 홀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블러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가지고 계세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얘는 무조건 홀딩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서도요, 얘는 계속 천국의 계단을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이런 분위기가 지속될 걸로 보이거든요. 최근에 분위기가 좋았었던, 블러와 같이 분위기가 좋았었던 세이 같은 친구들, 세이 말고도 우리 수이 같은 친구들도 마찬가지고요. 전 블러를 이렇게 상장 당일의 고점을 넘고 넘고 넘어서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쓸 수 있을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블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도 기술력이겠지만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1.4조 원, 그러니까 몸뚱아리가 어느 정도 커진 상태에서 그 세력들이 몸뚱아리를 지속적으로 불려나갈 의지가 조금 보이고 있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차트적으로는 이 구간에 묵은 매물들이 하나도 없이 클린하고 그냥 매물대가 없죠. 올라가는 대로 올라갈 수 있죠. 따라서 저는 블러 같은 거 보유자 분들은 그냥 홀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제 고점에 들어왔거나 오늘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리셔도요, 얘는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이 좀 홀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루하셔도 홀딩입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2024년 제가 노래를 불렀었던 2024년은요 비트코인이 주구장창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현재 비트코인 7천만 원 돌파해준 상황에서 이 구간을 조금 지루하게 루즈하게 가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전 고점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 뚫으면 저는 무조건 무조건 1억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전 그게 올해가 될 거라고도 믿고 있고요. 따라서 이렇게 비트코인 1억 갈 때 우리 나머지 alt 친구들 더 크게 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고점을 경신해가고 있는 블러가 뭐가 무섭고 뭐가 아쉬워서 이걸 그냥 굳이 손절하시나요? 손절 절대 하지 마시고요. 들고 가세요. 그리고 들고 가시되 어느 정도 목표가가 오면은 여러분들이 그 목표가로 좀 정리는 해주실 필요가 있다. 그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냐? 자, 비트가 어디에 저항받고 꺾이겠죠? 당연히 이 구간에서 저항, 일부 노이즈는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줄 때 먹는 전략을 사용하고 싶어 하신다면은 그 비트의 행방과 더불어서 우리 블러 역시도 조금 잘라 먹을 필요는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블러 같은 경우에는요, BTC 차트로도 돌려보셔야 됩니다. 원화마켓 차트로만 보시면 안 돼요. BTC 차트로 봤을 때 의미 있는 저항 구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저항 구간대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줄 때 먹는 전략 4989, 4989를 반복하신다면은 블러로 수익 극대화를 꾸준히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따라서 무조건 뭐 존버하는 거 저도 존중은 합니다만 내가 조금 벌어둔 거를 어느 정도 익절하고 목표가로 대응하는 그런 전략도 좀 확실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따라서 여러분들 블러 제가 목표가 딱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표가는요, 제가 단순히 블러의 뭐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리고 alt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뿐만 아니라 블러의 실질적인 뉴스들 그리고 호재와 악재 이런 모든 부분들을 분석하고, 또한 이 블러 코인을 실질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을 열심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는 제가 입이 아프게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따라서 세력의 지갑 주소를 기반으로 해서 돈이 어디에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어떻게 핸들링하고 있는지 다 보고 있습니다. 특히 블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단위의 코인이기 때문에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고래 세력들이겠죠. 그 고래 세력들이 블러를 쥐락펴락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그널들을 포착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목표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개인 번호를 띄워놨습니다. 2488-3215번. 이 번호로 저한테 구독 인증 하나 해주시는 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어렵게 분석한 자료들 그리고 정보들 굳이 아무에게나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실질적으로 제 구독자 여러분이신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보내드릴 거예요. 저한테 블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다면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진짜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확인하고 제가 이 블러 대응 전략 더불어서 단타코인까지 같이 발송해드릴 건데요.
이 단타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은 제가 여러 번 발라 먹었어요. 세력이 한번 터트려 줬을 때 눌림목 제대로 공략해서 한번 털어 먹었고요. 여러 차례 그런 식으로 발라 먹었었는데, 자, 지금 어디까지 내려왔습니까? 이 상승 채널 하단까지 내려왔단 말이죠. 이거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드렸는데 아직 출발을 안 해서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이거 언제 쏠지 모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조정의 기간, 과거 세 번의 조정의 기간의 시간을 고려했을 때 이제 쏠 때가 됐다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루빨리 사셔야 돼요. 언제 쏠지 모릅니다. 이게 어디까지 날아가냐? 바로 요 상승 채널에 요 상단까지 날아갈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지금 공략을 하셔야지만 이거 먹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서 제가 어렵게 분석하고 발굴해온 이 채널 하단 종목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같이 발송 드릴 겁니다. 단타 코인이고요. 이 단타 짭짤하게 발라 드실 분들 그냥 저한테 블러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블러 대응 전략 목표가와 더불어서 방금 보여드렸던 이 단타코인까지 같이 발송해 드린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488-3215번 제 개인 번호고요. 여기에 블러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블러 목표가 플러스 방금 보여드리는 이 단타코인까지 같이 발송해 드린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저 단타코인 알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타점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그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는 제가 세력들의 모든 자료와 정보를 기반으로 한 그런 타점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돈 벌 수 있는 대박 기회의 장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돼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움직여 드릴 테니까 구독자 여러분들은 입만 벌리세요. 제가 떠먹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마구마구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